우유팩을 잘 모아서 우유팩으로 휴지를 만든 회사에 보내주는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밀크로드.
밀크로드.
코로나가 약간 좀 심각해져서.
오프라인 행사 규모를 엄청나게 줄였어요. 함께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지니까 영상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개하고, 마스크를 벗지 않고 거리두기, 코로나가 당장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서.
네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온 거네. 드디어 오늘 밀크로드 행사장 바구니 호스텔에 도착했습니다. 양 팀장님 계시다. <laughs> 양 팀장님. 자, 코로나니까 이렇게 하고, 오늘 저희 밀크로드 캠페인 전체적인 프로세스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제 입구에 입장하시기 전에 서명하시고 발열 체크하고 30
네. 온도 체크죠. 아, 과연 몇 도일까? 9.
정상이겠죠.
몇 도, 몇 도?
너무 낮은데?
33.8도? 어? 나 파충류인가?
다시. 네, 31도 5도.
아, 예, 36.5도 정상이네요. 그럼 여기다 제 이름을 쓰고, 그죠?
네. 네, 한번 해주시고요.
소독을 하고,
네, 오늘 저희는 이제 입장하시기 전에 오늘 우유팩 준비하셨나요?
네. 네네. 우유팩 제가 어제 우유를 하나 먹었어요.
네.
그리고 따단, 요렇게 갖고 오면 되는 건가요?
네. 이렇게 갖고 오시면 저희가 이거를 다 종합해서 보내기가 어려워서 펼쳐서 갖고 오셔야 돼요.
예. 아, 그러면 간단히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저기. 예.
보통은 우유를 다 마시고 나서 이걸 펼친 다음에 한번 헹구고, 네.
네. 그리고 뜯어요? 아, 한번 헹궈야 되는구나. 이거 어제 마신 거라서 냄새가, 아주 괜찮아요, 아직. <laughs> 자, 헹구고 그냥 헹구면 되나요, 이거 간단히?
네, 한번 헹구어서, 네.
자, 이렇게 한번 헹궈야 돼요. 먼저 우유팩을 헹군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자르면 될까요?
네. 이 선 따라서 손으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펼친 다음에 말려야 돼요.
아, 요걸 이제 말리는 거죠. 요렇게 놓고 이렇게 말린 다음에 이렇게 모아가지고, 일단은 모아가지고 왔어요. 몇 개 이상이라고 하셨죠?
오늘의 미션은 3개 이상.
아, 3개 이상을 갖고 왔어요. 제가 갖고 왔다고 하고 3개를 여기다 드랍하면 되나요?
네. 네.
여기다가 드랍을 땅 하고, 보세요.
네.
지금 이만큼의 수많은 지금 우유팩이 이렇게 오늘 수거가 됐습니다. 대단하네요. 수거된 우유팩이 재활용이 돼서 이 휴지, 여기 보시면 종이팩 되살림 부림제지, 오늘 상무님이 오셔서 강의하신다는데 이따가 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휴지. 종이팩 되살림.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제
네. 저희가 오늘 walkthrough로 밀크로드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저희가 이거를 참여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올해 9월까지 모은 통계 자료를 이렇게 소개를 하셨어요.
네. 밀크로드, 그러니까 이거 쭉 보는 거네. Walkthrough입니다. Walkthrough로다가, 오! 2020 밀크 통계 한번 볼게요. 2월부터 9월까지 쭉 해서 총 2020년 13,889개의 우유팩을 수거했습니다.
네, 네.
우! 혹시 2021년 계획 있으신가요?
2021년에도 계속 모아야죠.
이거 이상은 뭐 파이팅!
나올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스테이션이 어떤 거죠?
네. 다음에 이제 오시면 저희가 우유팩하고 이런 밀크로드 스타터 키트.
네. 아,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우유팩을 3개를 주고 요거를 받는 거네요. 그죠?
네네네.
설명해 주세요. 이 안에 뭐가 있는지.
스타터 키트는 사실 올해 특별히 전라남도 그 사회혁신 공모사업으로 예산이 마련돼서 만든 키트고, 그리고 여기에 우유팩을 담아서 갖고 오시면 편리하게 이제 갖고 오실 수 있으니까.
요게 바로 우유팩을 담는 가방입니다.
평상시에는 쇼핑백이든 시장 바구니 쓰시라고 저희가 튼튼한 가방을 만들고, 그 안에는 내년도 달력.
네, 그 안에는 요게 내년도 달력입니다. 2021년 달력입니다.
네.
코로나가 한 이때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제발. 예, 3월 2일 날.
네, 맞아요.
아, 네.
그리고 우유팩을 모으신다면 이런 스티커를 달력에 붙여달라. 그래서 스티커도 네, 만들었고, 네.
이런 또 이거 스티커. 요거를 이제 붙이는 거네요. 그죠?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이 배지를 개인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에요.
배지. 참고로 요 배지를 홀딩하는 요것도 우유팩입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 배지가 바로 띠띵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주변에 혹시 밀크로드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이제 건네줄 수 있는, 그래서 밀크로드 스타트 날짜와 이건 잘라서 만든 DIY 키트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이제 참여할 수 있는지 그 설명이 나와 있고요. 특별히 오늘은 커피 드립백 협찬을 받았습니다.
오. 그리고 마스크까지 오, 마스크까지.
마스크도 같이. 네네.
야야.
그리고 이 현판 같은 경우는
네, 현판 아까 전에 제가 잠깐만요.
네,
욜로 커피하고 다리 카페 갔는데 이 현판을 봤어요.
다리 카페. 네, 작년부터 열심히 참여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곳에 저희가 드렸습니다.
오.
네, 이제 내년에 열심히 하시면 이 현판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여기 현판이 10개가 넘게 있는데 2021년에 이 모든 현판이 다 그런 가게에 걸렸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근데 현판을 받으려면 꾸준히 6개월 이상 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행사가 시작된 것 같은데 행사장이 어딘가요? 저쪽인가요? 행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때를 밀잖아요. 때를 밀면 때리가 밀리잖아요.
오늘 먼 걸음 해주신 윤우석 상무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림제지에서 영업관리 쪽을 맡고 있는 윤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림제지 소개를 보통 이렇게 좀 드립니다. 국내 최초로 우유값만을 전문적으로 모아서 우유값 되살림 화장지를 통해서 우리 소비자분들, 조합원님들이 좀 더 쉽고 편하게 친환경 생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너무 곤란한 질문인데요. <laughs> 마무리 말씀 좀 드리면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우유팩 수거 이런 부분들 굉장히 번거롭고 힘든 거라서 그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실천을 해주고 계신 거 아닙니까? 좋은 마음으로. 그만큼 저희 입장에서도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말씀 드리고 싶고, 유튜브 보신 분들께도 아주 적극적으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말씀 전달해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사에 사람들이 오랜 기간 한 곳에 머무는 거에 대한 부담이 있어서 강연 끝나고 잠깐 브레이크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짧은 공연하고 또 브레이크하고 이렇게 진행됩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되게 그 행사 전체적인 프로세스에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엄청 고민했습니다. 잘 되길 바라고 있어요.
예, 지금까지는 아주 스무스하게 잘 되고 있네요.
네, 이제 2개 남았습니다.
<laughs> 두 개, 네.
공연하고 마지막 이제 워크스루 신청하고 오신다는 분들 좀 계세요.
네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예.
코로나에 저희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전국 지자체 최초. 그래서 상황이 좋지 않아 좀 경쾌한 노래로 하면 좋겠다, 그렇게 요청을 드렸고요. 오늘 옥정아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언제든지 배우고 싶으면 <laughs> 저에게 오세요. 그리고 많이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어떻게 해금 연주 좋으셨어요? 네! 다시 더 많은 사람들하고 이런 공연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내년에 얼마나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오늘 이렇게 마지막 연주까지 공연까지 잘 무사히 끝난 것 같고, 오늘 여러 가지로 삼박자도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날씨도 좋았고, 그 다음에 저희 프로그램도 고민을 많이 하면서 되게 바꿨는데 그게 과하지 않고 저희 나름 최선을 다한 결과물로 정리가 된 것 같고, 오늘 강사분, 연주자분, 그다음에 여기 모든 서울에서 많이 와준 스태프들, 그리고 여기 순천에서 함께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양 팀장님, 드디어 행사가 끝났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아까 제가 보니까 거의 점심도 먹을 시간이 없이 막 바쁘게 움직이는 것 같던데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
네. 일단 큰 숙제가 끝났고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행사를 치른다라는 건 한 앞으로 2주를 지켜봐야 된다는.
네. 네. 원래는 행사 자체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지금은 행사도 중요하지만 코로나에 또 신경을 써야 되니까 이중으로 참 힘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행사 굉장히 잘 끝난 것 같은데.
네, 크게 이제 우리가 고려했던 부분은 좀 작지만 알찬 행사, 그리고 저희가 마스크를 벗지 않고 행사를 시작해서 마무리 짓는 게 되게 중요한 행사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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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그 우유팩이 어떻게 좋은 자원이 되는지를 영상과 전시와 그다음에 워크스루라는 방식으로 하는 거였는데, 작지만 일단 계획한 대로 작게나마 시도했다는 거에 의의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할 일은 또 원래 하던 대로 <laughs> 우유팩을 잘 모아서 잘 전달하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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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크로드와 관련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한마디 해주시죠.
일단 뭔가 해보고 싶다면 하나라도 해본다. 근데 이게 그냥 생각만 하는 거랑 또 실제 해보는 건 차이가 있으니까 해봤는데 어렵지 않다 그러면 꾸준히 계속
아, 꾸준히 계속이 정말 중요하네요.
꾸준히 계속 각자 위치에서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밀크로드가 이제 순천을 넘어서 전국으로 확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떤 보상을 바라지 않고 일상의 습관이 돼서 그게 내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캠페인으로 발전했으면 좋겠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현재 저희가 순천을 시작했는데 구례에서 참여하고 싶다는 팀도 있고, 서로 그렇게 각자 한 팀들이 만나면 또 큰 흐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래요?
나도 하고 우리 가족도 하고 이웃도 하고 우리 애기들도 하고 우리 친구들도 하고 그렇게 오래오래 가면 좋겠어요. 그래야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해줄 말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밀크로드 하면 화이팅 하는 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밀크로드 화이팅!
밀크로드.
화이팅!
밀크로드.
화이팅!
밀크로드. 화이팅! 밀크로드.
화이팅!
밀크로드.
밀크로드 화이팅!
밀크로드.